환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 앞에 흥미로운 장치가 있습니다. 이것은 DUOQIN 또는 킨 F F22 Pro로 정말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지퍼백에서 꺼내면 마치 약봉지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우리는 뒷면에 붙일 수 있는 작은 링 같은 것도 보입니다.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요. 제공된 것과 분명히 장치 자체도요. 그래서 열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이제 포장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. 제 생각에 제 전화보다 더 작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 전화가 실제 상자와 거의 같은 크기이거나 더 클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전화가 한 폭의 키패드이기 때문입니다. 사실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디스플레이입니다. 조금 더 한번 한 겹을 벗겨보죠. 음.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. 오, 드디어 됐네요. 하지만 이미 거기에 공기방울이 생겼네요. 환상적입니다. 그걸 꺼내세요. 아니요. 좋아요. 그래서 그들은 거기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장치는 의외로 제가 볼 때는 상대적으로 괜찮은 사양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저는 진심으로 이게 그냥 그림자 같은 것이라고 희망합니다. 만약 이게 엘시디가 제대로 켜지지 않는 것이라면 그건 이미 에, 좀 별로인 경험이네요. 장치와 함께 케이스가 제공됩니다. 우리는 또한 장치와 함께 심카드 추출기와 타입 씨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 이 전화는 사 기가바이트의 램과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, 그리고 안드로이드 엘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놀랍게도 터치스크린입니다. 정말 터치스크린이네요. 정말로 터치스크린입니다. 저만 그런 건가요? 아니면 화면이 기울어져 보이나요? 뭔가 화면이 살짝 기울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지금 헛것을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뭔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네, 터치 디스플레이라서 꽤 흥미롭네요. 안드로이드 십이와 사 기가바이트의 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헬리오 지 팔십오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키패드 장치인데 어, 말씀드린 것처럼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꽤 흥미롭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
어떤 촉각 피드백이 있는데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게 느껴집니다. 여기에는 이유가 있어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게 셀카 카메라예요. 카메라를 두기에 흥미로운 위치네요. 분명히 공간이 부족했고 위쪽에 거대한 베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전반적으로 만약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을 위한 전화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이 꽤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지만 여기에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거대한 버튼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방향 휠과 물리적인 뒤로 가기 버튼이 있어서 전화를 받거나 끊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전형적인 구식 전화기의 느낌을 되살려줍니다. 하지만 앞쪽이 조금 무게가 더 나가서 앞쪽에서 약간 더 무게를 느낄 수 있어요. 여기와 뒤쪽을 비교해 보면요. 음, 그리고 빠르게 보니까 어, 뒷면은 분리할 수 없어서 안타깝게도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네, 제가 언급하고 싶었던 마지막 한 가지는 어, 비록 이게 제가 기대하거나 설명할 수 있는 저가형 장치처럼 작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 장치에 대해 제가 지불할 의향이 있는 것보다 조금 비쌉니다. 가격이 약 백오십 달러 정도 하거든요. 백오십 달러입니다. 미국 달러입니다. 달러입니다. 대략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실제로는 조금 더 비쌉니다. 육십 달러 정도요. 그래서 이런 장치에 백육십 달러를 지불하는 것은 제 생각에는 제공하는 성능이 정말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. 유일한 장점은 실제로 버튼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버튼입니다. 그렇지 않다면 이십 달러만 더 지불하면 씨엠에프 폰 원 같은 전통적인 바 형태의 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폰은 이 장치에 비해 훨씬 더 우수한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그 가격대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사양 중 하나입니다. 정말로 거의 오백 달러에 가까운 가격까지도요. 사실상 그 폰은 모든 것을 압도하고 다른 장치들에 비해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. 정말로 환상적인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며 선명하고 높은 주사율을 가진 에이몰레드, 훌륭한 배터리, 매우 빠른 충전 속도, 더 많은 램, 더 많은 저장 공간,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, 교체 가능한 박스, 배터리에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예전에 그런 폰처럼 쉽게 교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아니면 그냥 이렇게 팝해버리면 됩니다. 하지만 여전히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낫습니다. 그래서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걸 확인해보는 걸 추천합니다. 물리적 키패드를 꼭 원하고 느리게 느껴지지 않는 장치를 원한다면 이 제품은 잘 작동합니다.
상당히 빠릅니다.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음, 제공하는 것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. 그리고 물리적 키패드는 추가 비용을 지불할 가치가 없어요. 그리고 그 가격과는 거리가 멉니다. 그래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그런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씨엠에프 폰 원을 확인해 보는 걸 추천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